못 말려요.
안녕하세요. 체리는 못 말려입니다. 네, 오늘은 레몬소녀래. 레몬은 못 말려예요. 네, 얘가.
우리 언니.
얘는 얼굴 소개를 한다고 해서 고집을 부렸는데요. 저는 얼굴 소개를 안 합니다. 네, 이거는 체리는 못 말려. 네, 동영상이죠? 네, 처음이니까 잘 봐주시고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보다시피 오늘은 틴트 바르기 대결을 할 거예요.
너도 발라.
얼굴은 안 보이게 할 거예요. 네, 저는 먼저 이렇게 발라주는데요.
네.
부족한 거 아닌가요? 이거?
저는
부족해요. 네, 얼굴 소개를 했습니다. 할 수 없이 했어요. 네. 이렇게 다시 채널 내용을 올리고, 네, 그만 할게요. 저 되게 이쁜가요, 지금? 이쁘나요? 안 이쁜가요? 네, 태양의 후예 나오는 그 윤명주 같다고 계속 댓글에 많이 나오는데 이상해요.
예뻐요.
네, 체리는 못 말려요. 아, 왜 공개를
레몬은 못 말려.
했습니다. 네, 제가 저거 잘 돼서 이렇게. 네, 그러면은 안녕. 거네요. 네, 안녕하세요. 체리는 못 말려요?
레몬은 못 말려요?
네. 틴트 바르는 법을 저번에 알려줬죠? 네, 그러면은 틴트 바르는 법. 틴트는 먼저 립밤을 바르고 여기다가
이게 이게 잘 안 돼가지고
여기 안에하고 안에는 엄청 진하게 바르고 이 밑에 남아있는 곳은 거기 여기 연하게 발라주세요. 알았죠? 네, 그러면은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 그러면은 안녕.